안녕하세요, 한빛티비입니다. 오늘은 고은성님 유월 스케줄 있는 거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시간 마련했습니다. 네. 어, 우선은 충무아트센터에서 어, 데스노트 라이토 역으로, 네, 이거 만화 원작이죠. 어, 공연을 하십니다. 네. 충무아트센터는 서울에 있는 거죠. 네. 어, 공연 시간은 네, 오늘이 십육 일이니까 십칠 일 금요일 일곱 시 반에 라이토로 나오시고, 유월 십팔 일 토요일이죠. 일곱 시에 라이토로 나오시고요. 유월 십구 일 일요일이죠. 네, 마지막 공연으로 일곱 시에 고은성님이 라이토로 나오십니다. 이거 여러 군데에서 어, 예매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꼭 보실 수 있으신 분들은 보셨으면 좋겠네요. 여기 충무아트센터 대극장은 서울 중구 퇴계로 삼백팔십칠 충무아트홀에 있습니다. 네, 서울 사시는 분들은 꼭 한번 공연 보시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됩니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